욕심 절단이다 이거. 아니야, 파, 캐비넷이요? 저 그런데 안 갑니다. 어, 나갈 수 있습니다 이거. 왜 못 나갈 거라 생각하시는 거죠? <laughs> 어디 갔는지 모르죠? 어디 갔는지 모르죠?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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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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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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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살 수, 무조건 살 수 있어. 무조건 살 수 있어. 무조건 살 수 있어. 온나, come on, 온나, 온나. 따라오시고, 따라오시고, 따라. 오, 존나 빠르다, 진짜. 어, 야, 개새끼야! 그 사람은 족가는 소리 하네, 씨발. 클심 어딨어? 클루대? 클사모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진짜. 간다. 클심은 바로 가입할게요. 음, 어디 갔죠? 클심 어딨죠?